지금도 인터넷에 만연한 가짜뉴스. 이 가짜뉴스가 비키니시티를 시끄럽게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. 평화로운 비키니시티의 어느 날, 집게는 매기일보 언론사의 신문이 잘 팔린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이 신문이 유독 인기 있었던 이유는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기사가 재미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즉 매기일보는 조작된 거짓 기사를 작성하여 시민들을 현혹시켜 신문을 구매하게 만들면서 수익을 챙기고 있던 것입니다. 이를 본 집게는 자신도 가짜뉴스를 양산하는 신문사를 차려 많은 돈을 벌고자 했죠. 집게는 스폰지밥에게 취재 임무를 맡겼고 상상력과 장난을 첨가하여 기사를 작성하라고 지시합니다. 이때부터 아주 엄청난 가짜뉴스가 쏟아졌고 그로 인해 큰 피해를 입는 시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. 스폰지밥이 상상력을 동원해 말 그대로 순수하고 재미있는 기사를 작성하면 집게사장은 이 기사를 사실과 무관하게 자극적으로 수정한 뒤 신문으로 내놓는 짓을 한 겁니다. 엉터리 기사로 인해 퍼프 선생이 운전학교를 폐업, 찌질이에게 얻어맞았다는 레리는 체육관에서 해고됨, 플랑크톤은 식당을 폐업, 다람이는 지금까지 얻은 수상 경력 모두 박탈, 남들에게 상처를 주는 행위를 한 것에 대해 스폰지밥은 죄책감을 느끼지만 집게는 오히려 협박을 가하며 더욱더 자극적인 기사를 가져오라고 닥달합니다. 이러한 만행을 더 이상 견디지 못한 스폰지밥은 집게의 실체를 폭로하는 아주 쇼킹한 기사를 씁니다. 이로써 시민 모두가 집게의 추악함을 알게 됐고 분노에 찬 시민들은 그가 벌어들인 돈을 전부 빼앗았죠. 돈을 모두 빼앗긴 집게는 드디어 교훈을 얻었나 싶었지만 프린트기에 돈을 넣어 불법 복사를 자행하며 정신 못 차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최근 가짜뉴스에 대한 소식을 보면요. 연예계 아이돌들에 대해 허위 사실을 영상으로 만들어 업로드했던 채널 주인이 법적 처벌을 받은 사례가 있었죠. 그 채널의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적지 않은 조회수가 찍혔던 것으로 저도 기억하고 있는데 완전 악덕 집게사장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.